백성들이 죽어가고 있다. 요동성의 군사들은 총공격하라! 중천합수 성문을 박살내라! 총공격하라! 공격하라! 공격하라! 성벽을 넘어라! 성벽을 넘어라! 물러서지 마라! 화살을 쏘아라! 공격하라! 공격하라! 물러서지 마라! 성벽을 넘어라! 한 놈도 성벽을 넘질 못하게 하라! 단 한 놈도 못 넘게 하라! 장군! 장군 대승이옵니다! 요동성에 있는 우리 군사들이 당나라의 오랑캐를 물리쳤사옵니다.
백성들은, 화살받이로 나선 백성들은 어찌 되었는가?
살아남은 이가 한 명도 없사옵니다.
한 명도, 단 한 명도 살아남지 못했단 말인가?
그러합니다, 장군.
대패를 했소이다. 선봉부대가 전멸을 당했단 말이오. 맨몸으로 덤벼들 줄 어찌 알았겠사옵니까? 독종도 그런 독종들은 처음이옵니다. 백성들뿐만이 아니오. 수나라가 백만 대군으로 무려 한 달 동안이나 총공격했소이다. 그러고도 끝내 낭패를 보고 물러난 곳이 바로 저 요동성이요. 제장들이 우습게 봤던 바로 그 요동성이란 말이오.
저 역정만 내실 일이 아니옵니다, 대장군. 곧 황제 폐하께서 당도하실 것이오니 대책을 세우시.
선봉에 서신 강하우왕께서 책임을 지시오. 백성들을 화살받이로 내세운 덕에 저놈들 사기만 높아지게 되었소. 내 충고를 무시하고 화근을 만들었으니 강하왕께서 그 책임을 지셔야지요.
소장이 어찌하면 좋겠사옵니까, 대장군?
요동성을 함락시킬 수 있는 비책을 가져오시오.
만약 그 비책이란 걸 못 가져오면
목을 내놔야지요. 요동성을 함락시키지 못한다면은 여기에는 나와 제장들 모두 살아서는 폐하를 영접할 수 없소이다.